베니스에서 철도로 스위스로 넘어갔습니다. 최종 목적지는 융프라우요흐, 높이 해발 3454m 이곳을 산악열차가 올라갑니다. 호수의 도시 인터라켄에서 숙박을 하고 융프라우요흐의 알레치 빙하 얼음궁전 그린델발트, 라우터브루넨 지역을 만나러 갑니다. 기차 안에서 보는 창밖의 풍경은 모두 그림 엽서 같았습니다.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 알레치 빙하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9월에도 이곳은 빙하와 눈으로 덮여 있었어요. 여름에도 경량 패딩 지참은 필수입니다. 모두가 스위스 국기 앞에서 인증샷을 찍는 것은 필수입니다. 스위스는 산악철도가 너무 잘 되어 있어서 모두가 편하게 정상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교환권으로 한국 컵라면을 먹었는데 알프스 빙하에서 먹으니 더욱 맛있었어요. 알프스의 알레치 빙하는 유럽 최대 최장 빙하입니다.
알레치 얼음궁전입니다. 여기는 모든 것이 얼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인공얼음이 아닌 알레치 빙하를 깎아 만들었습니다. 얼음으로 빚은 다양한 조각 작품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차가운 얼음을 조명으로 화사하게 만드니까 분위기가 따뜻해지는 느낌이 듭니다. 1934년 산악인들이 직접 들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얼음궁전이 끝나니까 기차역이 가까워지더군요. 열차를 타고 도중에 피르스트에서 하차했습니다. 이곳은 각종 액티비티 하기가 좋은 곳입니다. 피르스트 글라이더, 피르스트 플라이어, 마운틴 카트 등 다양한 액티비티가 있고 경치도 매우 좋습니다. 이곳은 스릴 있는 cliff walk입니다. 피르스트는 유명한 그린델발트 지역이고 그린델발트는 융프라우 지역의 산악마을입니다. 이곳은 그림 같은 전경으로 알프스 전통 마을 분위기를 간직하고 있는 마을이며 여름에는 하이킹, 겨울에는 스키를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린델발트는 1년 내내 관광객들이 많아 호텔과 상업시설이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도시 같은 느낌도 들고 조금 걸으면 예쁜 자연경치도 접할 수 있어 관광객들이 숙박하기에 좋을 듯합니다. 라우터브루넨은 빙하계곡에 자리 잡은 조용한 계곡과 폭포마을입니다. 전통가옥 살레가 많으며 72개의 폭포가 존재합니다. 슈타우바흐 폭포입니다. 300m 높이에서 떨어지는 융프라우요흐의 대표적인 아름다운 폭포입니다. 스위스 트래블로그 여기까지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